포리야, 아침 산책 갈까요?
산책 갔어.
네.
할바이도 나와서. 포리는 왜 데려가는 거?
아니, 잘 굴던데 뒤로 가면.
예? 아유, 우리 포리 식구인데 얘 혼자 냅둘 수가 없어요.
그렇게 잘 굴던데.
꼭 같이 가야 돼요. 화장실 갈 때도 데리고 가요.
잘 챙기신다.
마누라는 뭐 혼자 놔두고 다니는데 뭐 포리는 뭐
안 돼, 얘는 우리 식구야, 식구. 얘는 내가 자기 낳아준 줄 알고 있어. 정림이는 얘를 키워준 엄마. 나는 얘 낳아준 엄마. 맞지? 산책 어디로 갈까요?
내가 간 데면 따라오면 되네.
그렇게라니까.
내가 육년
얼마나 안고 그렇게.
그렇게? 포리야, 걸을래?
춥다고 뜬다고 그러고만.
아, 가자, 가자, 가자.
잘 굴잖아. 자네보다 낫다 굴는 게.
그냥 목이 좀.
에휴, 좋다고 그러잖아, 나오니까. 좋다고 그래.
네, 좋다고.
그래. 좋다고.
얘가 맨 아파트 안에만 있으니까.
좋아하네.
좀 빨리빨리 걸어라. 뭐 산책하는데 이래 걸어가지고 뭐 운동이 되나?
안아주실래요?
이게 내가 한 번은 안아주긴 안아준다. 저번에 와가 내가 서름을 줘가 보냈는데 또 서름 받고 또 가려고 또 왔나?
그래.
뭐 하러 왔노?
이 밑에 호수가 있어.
안 오니까 싫다고 발광을 한다 아주. 싫대, 나는 싫대.
저래 안아가지고.
아이고. 싫대 싫대 이봐라 이봐 핵 이봐라 이거 봐라.
그렇게 안 하니까 그렇지. 강아지를.
아이고 시끄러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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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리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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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야지.
엄마가 안아줘야 돼.
네?
아.
좋아가지고 죽을래.
아이고, 운동 많이 했어요. 그죠?
느림보 같이 그래가 운동.
그래.
아니, 나는 빨리 걸으려 그랬는데 장모님 허리 아플까 봐 빨리 못 걸었어요.
나 물고 늘어지긴 잘하네.
내일은 또 뭐라고 누굴 만나야.